해마 반갑습니다. 햄군입니다. 지난 구월 김창섭 디렉터의 라이브 방송이었던 메이플스토리 나우에서 언급했던 선택받은 한 개의 직업 리마스터 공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마스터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재밌게 풀어내기 위해 메이플스토리 인벤 게시글 리마스터 직업 분석글을 시각화해봤으며 게시글 본문 링크를 고정 댓글로 추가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토크 당시 스토리와 관련해 김창섭 디렉터는 신규 지역을 추가하면서 수직적인 스토리만 진행되어 왔기에 앞으로는 다른 방식을 통해 수평적인 스토리를 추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즉 앞으로 추가될 신규 지역들에 대한 자연스러운 서사와 함께 완성도 높은 스토리의 흐름을 위한 발판 작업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구월 진행된 메이플 나우 방송에서 김창섭 디렉터는 테스트 서버가 공개되기 이전에 마케팅 요소를 통해 선공개할 예정이며 왜 그렇게 진행했고 어떤 이유에서 했는지 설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직업 출시 순서에 따른 리마스터였다면 모험가, 시그너스처럼 오래된 직업들부터 진행해도 괜찮을 텐데 앞서 말씀드린 진행한 이유에 대해 설명한다는 것은 직업 출시 순서에 맞춰 하지 않은 이유와 함께 해당 직업이 리마스터를 받게 된 이유를 설명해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비전 토크 그리고 메이플 나우를 통해 우리는 이번에 리마스터될 가능성이 직업군의 출시 순서가 아닌 앞으로의 서사와 관련된 중요한 인물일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리마스터를 앞두고 있는 선택받은 단 하나의 직업, 과연 운영진은 어떤 근거로 직업을 선정했을지 원문 게시글에 작성된 그대로 해당 직업의 스킬 시스템, 그란디스 스토리와의 연관성, 출시 순서, 직업 업데이트 내역 등을 근거로 리마스터 대상을 추측해 보겠습니다. 아란의 스킬 시스템은 콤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전투 시스템에 있어 보스가 도망가거나 딜컷을 해야 하는 경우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직업의 정체성이 그란디스가 아닌 검은 마법사 스토리 기반이지만 마하와 관련된 고대신을 추가한다면 그란디스와의 연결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출시 순서는 공구 년 칠월 구일로 모험가 시그너스를 제외한 첫 번째 출시이며 직업 업데이트 내역은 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리메이크 업데이트가 전부입니다. 에반의 스킬 시스템은 미르와 에반 스킬을 융합하여 전투하는 방식이며 그만큼 초보자보다는 숙련자들에게 익숙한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반 역시도 아란과 동일하게 검은 마법사 스토리 기반의 직업이지만 고대 오닉스 드래곤 설정을 추가하여 그란디스 스토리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출시 순서는 공구 년 십이월 십칠일로 두 번째 출시이며 직업 업데이트 내역은 아란과 동일하게 십오 년도 십일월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배틀메이지의 스킬 시스템은 오라 시스템을 통한 서포트 능력과 데스와 징표 시스템으로 적에게 낙인을 새기며 전투하는 방식인데 출중한 서포트 능력에 비해 데스와 징표라는 낡은 구조를 가진 상태입니다. 배틀메이지는 레지스탕스 직업군 소속의 직업으로 검은 마법사의 부활을 위해 모인 블랙윙이라는 집단에 저항하는 저항군 개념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란디스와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출시 순서는 십 년 칠월 이십이일 와일드 헌터와 함께 세 번째로 출시했으며 직업 업데이트 내역은 십사 년 시월 삼십일 rework된 것이 전부입니다. 와일드 헌터의 스킬 시스템은 캐릭터와 재규어 스킬을 병행하며 사용하는 구조로 발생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재규어 스킬들로부터 발생하게 됩니다. 와일드 헌터도 배틀메이지와 함께 레지스탕스 소속의 직업이기 때문에 그란디스 스토리와의 연결점을 찾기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출시 순서는 십 년 칠월 이십이일 배틀메이지와 함께 세 번째로 출시했으며 직업 업데이트 내역은 십사 년 시월 삼십일 rework된 것이 전부입니다. 메카닉의 스킬 시스템은 다양한 로봇 소환 시스템을 통해 서포트와 공격을 함께 병행하는 복합적인 직업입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사용하지 않는 휴먼 모드의 존재 의미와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하는 homing 미사일의 불편함이 가장 큰 개선 사항입니다. 메카닉 역시도 레지스탕스 소속의 직업으로 그란디스 스토리와의 연결점은 찾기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출시 순서는 십 년 팔월 십이일 네 번째로 출시되었으며 직업 업데이트 내역은 십사 년 시월 삼십일 rework된 것이 전부입니다. 메르세데스의 스킬 시스템은 여러가지 스킬들을 동시에 사용하는 연계 구성으로 연계 스킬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유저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매우 큰 편입니다. 메르세데스의 경우 영웅 직업군임에도 불구하고 만약 그란디스 스토리와의 연결점을 찾는다면 고대 엘프와 하이엘프 사이의 접점을 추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출시 순서는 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다섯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데몬슬레이어의 스킬 시스템은 데몬 포스를 활용한 타격 게이지 수급 방식으로 메이플 스토리에서 연계와 함께 호불호가 큰 게이지 관리 직업 중 하나입니다. 데몬슬레이어의 경우 기존에는 검은 마법사 스토리와의 접점이 많았으나 최근 출시된 카르시온 스토리에서 마스테리아에 대한 모습이 비춰지면서 마족에 대한 스토리를 풀어 하보크 및 그란디스와의 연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출시 순서는 십일 년 팔월 사일 여섯 번째 출시되었습니다. 팬텀의 스킬 시스템은 모험가 스킬을 스틸하여 사용하는 도둑 컨셉이며 다른 모험가 직업의 스킬을 스틸해 사용하는 만큼 최근 들어 팬텀 고유 스킬의 부재가 더욱 크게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만약 팬텀을 그란디스 스토리와 연결할 수 있다면 그 가능성은 팬텀의 스승 레이븐 스토리를 통해 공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출시 순서는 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곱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루미너스의 스킬 시스템은 라크니스 게이지 시스템으로 아란과 비슷하게 보스 도망 혹은 딜컷을 하는 경우 게이지 수급이 어렵습니다. 루미너스의 경우 하얀 마법사 때의 기억에 그란디스 스토리 요소를 추가하여 이를 아케인 리버 사가에서 그란디스 사가로 충분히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출시 순서는 십이 년 칠월 십이일 여덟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카이저의 스킬 시스템은 morph 게이지 시스템으로 루미너스 아란과 동일하게 보스 도망과 딜컷으로 게이지 수급이 어렵습니다. 카이저는 그란디스 스토리 기반으로 출시된 노바 직업군으로 고대 카이저, 매그너스, 벨데로스, 판테온 등 그란디스 스토리를 추가하기에 매우 자연스러워 이번 리마스터 예상 직업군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출시 순서는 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아홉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엔젤릭 버스터의 스킬 시스템은 리차지 시스템으로 낮은 차수 스킬 사용 시 리차지 시스템으로 인해 발생하는 불편함과 오 차 전직 이후 사용하는 familiar 스킬 스택 사용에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여기에 그란디스 지역의 노바 직업이기 때문에 에스카다를 통해 그란디스 고대 이야기를 풀어나가기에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출시 순서는 십이 년 팔월 구일 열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데몬 어벤져의 스킬 시스템은 에이치피 소비와 흡수를 통한 스킬을 사용하며 에이치피가 적은 상태에서 최종 데미지가 오르는 구조로 어려운 컨트롤을 요구합니다. 데몬 슬레이어와 동일하게 마족 계열의 직업이기 때문에 마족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서 그란디스와의 접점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출시 순서는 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열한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제논의 스킬 시스템은 스킬의 모드를 바꿔 사용하는 것과 동시에 도적과 해적의 하이브리드 직업으로 아이템을 맞추는 것이 까다롭습니다. 아무래도 레지스탕스 겔리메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직업이기에 그란디스와의 연결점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출시 순서는 십삼 년 일월 삼일 열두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제로의 스킬 시스템은 알파와 베타가 서로 협력하는 태그 시스템으로 두 개의 캐릭터를 다루는 만큼 수준급의 컨트롤을 요구합니다. 윌의 계획으로 만들어진 초월자임과 동시에 거울 세계에 살아있는 윈드를 통해 그란디스 초월자의 이야기를 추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시 순서는 십삼 년 칠월 십팔일 열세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은월의 스킬 시스템은 여러가지 종류의 정령을 자유롭게 다루며 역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는 스킬 등 불균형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월의 경우 출생지가 그란디스 지역인 만큼 여우신과 관련된 스토리를 풀어 그란디스와의 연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출시 순서는 십사 년 일월 이일 열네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키네시스의 스킬 시스템은 피피 시스템으로 피피 관리를 통해 여러가지 장판을 설치하고 관리해야 하며 이뿐만 아니라 엠피의 부재로 overload mana 스킬 사용 시 에이치피가 소모됩니다. 키네시스는 프렌즈 월드 기반의 스토리를 가진 직업이기 때문에 그란디스 스토리와의 직접적인 접점은 없지만 마스테리아의 이야기를 다루며 추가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출시 순서는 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 열다섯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블래스터의 스킬 시스템은 ducking과 스웨이를 이용한 캔슬 위주의 구성이며 그만큼 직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만큼 성능을 자랑하는 직업입니다. 다른 레지스탕스 직업들과 다를 것 없이 그란디스와의 접점이 없으며 출시 순서는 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열여섯 번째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렇게 출시 순서 및 스토리 접점에 따른 열일곱 개의 직업을 분석해봤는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김창섭 디렉터의 활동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레지스탕스 스토리에서 블랙헤븐으로 넘어갈 때 배틀메이지, 와일드헌터, 메카닉 등의 직업들의 rework와 함께 김창섭 디렉터는 게임 플레이 디자이너로서 활동했고 이천십오 년도 영웅 관련 이야기에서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로 넘어갈 때 에반, 아란의 리메이크와 함께 십육 년도 여름 아케인 리버 출시로 검은 마법사를 향한 스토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김창섭 디렉터는 게임 디자이너로서 활동한 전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약 칠에서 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그란디스와 관련된 이야기를 진행함에 있어 당연히 그란디스 지역의 직업군의 리마스터를 선보임과 동시에 이를 바탕으로 제른다르모어 스토리의 시작을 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시월 차원의 도서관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는 본격적인 제른다르모어를 향한 그란디스 사가가 시작되며 그 전조 업데이트로 그란디스 지역의 직업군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수혜자는 그나마 최근에 출시되었던 호영, 아델, 카인, 라라, 칼리를 제외한 구노바 직업군에 속하는 카이저, 엔젤릭 버스터, 카데나 등의 직업 중에서 구조 개선이 필요한 카이저와 엔젤릭 버스터가 가장 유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리마스터와 관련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